홍영선 볶음곡식의 홍영선입니다. 홍영선 무지개 색동 방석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하학에서 사각은 좌뇌에 작용하여 정신적 안정을 줍니다. 그래서 모든 방이나 사무실 등 사용 공간은 사각입니다. 또 팔각은 인간 생명을 지배하는 호르몬 대사를 조절합니다. 그래서 정자는 팔각정자를 많이 짓지요. 또 색상의 조화는 인간의 감정을 부드럽게 하고 행복하게 해줍니다. 겨울 지나 각종 색깔이 있는 꽃이 피고 나뭇잎이 나는 봄이 오면 마음이 부드럽고 행복해집니다. 우리 민족은 언제나 이 색의 중요성을 알았기에 색동옷, 꽃가마, 꽃상여, 색동베개, 색동이불, 무지개떡, 오방색, 궁궐이나 절, 사당 등은 단청으로 색을 입혔지요. 색은 인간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유일한 파동입니다. 예전엔 손님이 오시면 손님 오셨다 방석 내 오너라 하셨지요. 귀한 손님 방석 위에 앉혀 정신적, 감정적, 신체적 안정 상태에서 서로 좋은 분위기를 만든 것이었지요. 홍영선 생기방석은 사각과 팔각, 색의 조화를 기하학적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차의 운전석, 사무실 의자 위, 소파 위 등 어디에나 좋습니다. 방석이 가지는 그 특성에 대하여 인식한다면 또 다른 면에서 생활 속의 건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 창세기 9장 13절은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니라. 무지개, 즉 색은 인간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증표로 주신 신의 약속입니다. 홍영선 무지개 색동방석을 통해 건강과 행복을 느껴보세요.